용어를 알기 쉽게 표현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진짜 전문가라면 그렇게 해야죠. 자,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왕초보를 탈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을 주는 남자 마왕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편집도 없고 맨날 입던 마왕의 그 절반 옷도 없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마케팅 게임을 하지 않고 편하게 그냥 마케팅 왕초보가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볼까요? 마케팅 왕초보인데 뭐 그냥 대충 하면 되지. 그냥 배우면 배우고 배우고 배우다 보면 전문가가 돼 있겠지, 중수는 돼 있겠지 라는 분들이 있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말이야. <laughs> 자, 이해하기 쉽게 한번 말해볼까요? 제가 이거 의자가 이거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약간 이런데, 마케팅 뭐 좋아요. 마케팅 왕초보라면은 하고 싶은 게 진짜 진짜 많아요. 왜냐? 아무것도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이해를 이제 막 하려고 하는데 이해가 안 가. 이게 뭐 키워드라는 말도 나오고 컨텐츠라는 말도 나오고 뭐 랜딩 페이지, 그나마 이거는 이해라도 할 수 있어. 키워드는 그냥 뭐 검색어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또는 방금 뭐라고 했어? 랜딩 페이지? 이건 그냥 우리가 쭉쭉 보는 거, 내려서 보는 거. 랜딩 뭐 하잖아요. 비행기 보면은 이게 비행기 바퀴가 붕 날면은 바퀴가 쭉 들어가죠. 여기 이렇게 바퀴가 이렇게 쭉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착륙할 때 되면 찍 하고 내려와요. 그게 랜딩 기어라고 해서 비행기처럼 내린다, 내려간다 해서 그게 랜딩 그거거든요. 그렇게 내려서 보는 거라 해서 랜딩 페이지예요. 뭐 LP라고도 하고 뭐 그렇게 말을 하는데, 방금 또 뭐 말했었지? 키워드, 컨텐츠, 뭐 컨텐츠라는 말이 있는데, 컨텐츠는 그냥 말 그대로 지금 제가 띄우는 이 영상도 컨텐츠고요. 뭐 제가 인스타그램 쪽에 저를 보시지 못하실 수 있는데, 저쪽에 보면은 카드뉴스나 또는 여러 가지 명언에 관련된 그런 걸 올려요. 그것도 역시 컨텐츠예요. 우리가 사진 한 장 찍어서 올리는 것도 컨텐츠예요. 또 블로그에 글 쓰는 거, 그것도 컨텐츠예요. 즉 우리가 그걸 보여줌으로써 고객을 전환시키려고 하는 목적을 갖고 있는 거, 아니면 고객이 어떤 행동을 취하게 만들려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 또는 고객에게 인식을 주려고 하는 거, 그게 다 컨텐츠예요. 대신 무의미한 컨텐츠도 충분히 있어요. 일단 저는 방금 말했듯이 뭐 했어? 우리 마케팅 왕초보라면은 키워드 뭔 말인지 몰라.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키워드란 말은 어디서 진짜 많이 들었어. 하지만 난 그 말이 뭔지 모르겠어. 그럼 그 말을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거, 검색어예요. 검색어. 우리가 네이버 뜨죠? 네이버에 보면은 검색을 한단 말이에요. 그 검색어가 키워드예요. 그 검색어 중에 만약 여기서 뭐라고 했을까? 제가 얼마 뭐 밥솥을 샀는데요.
뭐 밥솥에 문제가 생긴 건가요? 라고 검색을 했어요. 그럼 이때 우리는 밥솥이라는 말이 키워드가 될 거예요. 그 키워드, 이 밥솥이라는 말이 들어가게 우리는 해서 글씨를 쓰면은, 블로그에 글을 쓰면은 그 글이 검색이 되면은, 이제 검색이 되면 순서가 있잖아요. 위에도 뜨는 놈이 있고 두 번째 뜨는 놈도 있고 막 어디 박혀있는지 모르겠는 놈들도 있고, 그런 글들이 나타나는 게 키워드예요. 키워드. 컨텐츠라는 것도 방금 말씀해드린 그런 내용이고, 랜딩 페이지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쇼핑몰에서 보면은 쇼핑몰이 딱 들어가자마자 이거 팝니다, 사세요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들어가면 어떤 구조로 돼 있어서 뭐 들어오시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 후기도 나오고 이게 가격이 어떻게 돼 있고 스펙이 어떻게 돼 있고 제품 구성이 어떻게 돼 있고 막 이런 이러한 말들이 있으니까 우리는 그거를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잖아요. 그런 말이 들어가는 내용이 지금 랜딩 페이지가 그렇게 된다. 근데 문제는 용어를 너무너무 많이 써요. 저는 용어를 이해하는 방법도 있는데 용어를 알기 쉽게 표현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진짜 전문가라면 그렇게 해야죠. 그것도 안 되고 어떻게 지금 그냥 내가 용어를 알려주면 알아서 이해를 하겠지. 제가 마케팅 왕초보를 교육하는 이유도 제가 그렇게 했어요. 컨텐츠, 키워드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그 컨텐츠로 키워드를 어떻게 어떻게 해라 말들이 막 많아요. 하지만 키워드라는 말을 저는 이해하려고 공부를 했었어요. 키워드를 5개 입력하라, 뭐 키워드 10개 입력해라, 키워드 7개 입력해라, 키워드 3개 입력해야 된다, 제목에 키워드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런 말들은 그냥 기술적인 거니까 그냥 알려드릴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난 키워드란 말이 모르겠어요. 키워드란 말이 모르겠어서 키워드를 더 연구를 해야 되고, 그 알려주는 입장에서 쉽죠. 알려주는 입장에서 키워드 말만 입력하면 쉬워요. 1분도 안 돼요. 10초? 몇 초? 한 3초 키워드. 1초 걸리죠, 1초. 말이 1초 만에 끝날 수 있는 그 사람은 설명, 전달했다라고 생각하겠지만 1초 들은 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30분을 공부를 해야 되거나 또는 1시간 넘게 또는 며칠 동안 공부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단어, 그 내용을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럼 진짜 왕초보를 교육하고 있거나 또는 전문가라면은 그 말이 뭔지 그걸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전 그게 우리 마케팅 왕초보 학교에서 해야 될 이유라고 생각해요. 그런 경우가 너무 없어요. 다들 뭐 자기는 뭐 잘한다, 뭐 여기 잘해준다, 잘해준다, 뭐 이렇게 해준다, 남들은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한다, 우린 어디 어디 강의를 다니는 우리는 전문가들이다. 나도 강의 뛰고 있고요. 하지만 난 그걸 내세우고 싶기보단 조금 더 내가 진짜 잘 알려줄 수 있다를 저는 내세우고 싶어요.
그리고 잘 알려줄 수 있다가 아니라 저는 잘보다는 이해하기 쉽게, 재미있게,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배움이 재밌다고 해요. 재밌게 배워야지, 재미있게 배우면은 그거는 그 사람들한테 필요하지 않은 내용이 내가 전달할 수도 있잖아요. 난 그럴까봐 솔직히 그게 불안할 뿐이에요. 진짜 배움을 제대로 전달해주고 싶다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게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그저 자기만 좋은 내용을 전달했다고 하는 거는 B급 강사예요. B급. 난 조금 더 A급 강사, S급 강사가 되고 싶어요. 말투가 좀 특이하더라, 아니면 전달력이 약간 그렇더라, 말에 높낮이가 약간씩 왔다 갔다 하면서 확실하게 전달해주는 말로 조금 더 재밌게 아니면 잘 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안 그래? 생각해봐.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지. 만화책이 우리가 왜 재밌어요? 우리 책들을 보면 만화책이 좀 더 재밌지. 당연히 뭐 이런 그지 같은 책 보면은 그 졸려 졸려. 그림 있는 책이 훨씬 재밌는 이유가 그거예요. 유튜브 컨텐츠에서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만화도 없이 그림도 없이 그냥 띄우면 되는데, 그걸 좀 더 그림을 넣고 영상을 넣고 좀 더 재밌게 해주는 이유도 그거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말해보면 솔직히 재미는 없어. 하지만 좀 더 이해는 하고 넘어가자는 거예요. 마케팅이라는 건 진짜로 어렵지는 않지만 이해하기 어려운 구조로 지금 되어 있다는 게 문제예요. 난 그 이해하기 어려운 구조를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사람으로, 마케팅 왕초보를 도와주는 마왕으로 훨씬 더 많이 알려드릴 거예요. 백성들이 어렵다면 백성들을 살피는 왕처럼, 마케팅이 어렵다면 마케팅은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왕, 마왕이 여기 있습니다. 자, 제 마왕의 학교는 지금 유튜브에서도 하고 있지만 뭐 블로그도 좀 쓰다 말고 했고, 또는 카페도 지금 구성해서 만들어내고 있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고, 페이스북은 솔직히 제가 귀찮아서 좀 안 하고 있긴 해요. 여러 가지 다양한 하고 있고요. 카카오 플러스 친구도 있고, 오픈 채팅도 만들어 놓고, 뭐 별의별 건 저도 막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게다가 홈페이지도 있고요. 그렇게 되어 있으니 한번 찾아보셔서 우리 컨텐츠가 어떤 내용인지 좀 알아보셔서 공부를 하셔도 좋고, 정 모르겠다, 난 이러이러한 내용이 궁금하다 싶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이 달리면은 제가 그 댓글의 내용대로 좀 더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저는 뭐 구독과 좋아요 이런 건 솔직히 바라진 않아요. 진짜 필요한 건 여러분의 댓글을 남겨주면서 그 댓글에 있는 내용을 제가 한 번 더 해석하고 전달해 줄 수 있어야지, 그렇게 돼야지 마케팅 왕초보를 탈출하는 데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하고 제가 오늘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조금 더 재밌는 내용, 아니면은 이따 저녁 때 강의를 갔다 오고 나서 있었던 내용이나 오늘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 내용을 확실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